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 교회의 이야기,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목적이 담겨 있고 점진적으로 펼쳐지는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가 숨어 있거든요. 자, 오늘 그 청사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그 조그마한 유대교의 한 분파가 전 세계를 뒤흔드는 신앙이 됐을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사도행전이라는 이 청사진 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파헤쳐보죠. 자, 이 엄청난 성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한테 특별한 렌즈가 하나 필요해요. 그게 바로 구속사라는 렌즈입니다. 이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사실 간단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가 그냥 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맞추는 퍼즐 조각 같은 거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 하나하나가 그냥 우연히 짠하고 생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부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그 청사진에 딱딱 맞춰서 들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었다는 뜻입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다르죠? 자, 그럼 첫 번째 퍼즐 조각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 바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와, 이 첫 교회의 시작은요, 정말 대단했어요. 그냥 이상적이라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죠. 오순절날 성령의 능력으로 빵 하고 태어났고 사도들한테 직접 가르침을 받았어요. 자기 물건을 서슴없이 나누고 정말 끈끈하게 교제하는 그 유명한 코이노니아 공동체였죠. 이보다 더 완벽한 시작이 있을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런 완벽해 보이는 모습 뒤에 치명적인 한계가 있었어요. 이 엄청난 복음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그리고 유대인이라는 민족의 벽 안에 딱 갇혀버린 거예요. 이 좋은 소식이 밖으로 뻗어나가질 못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그때 하나님의 신의 한 수가 등장합니다. 누가 봐도 비극이고 재앙인 박해가 일어나는데 이게 오히려 갇혀있던 복음을 터뜨리는 기폭제가 된 거예요. 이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거든요. 결국 그 단단했던 예루살렘의 벽을 허물고 하나님의 청사진을 다음 단계로 밀어붙인 셈이죠. 자, 이제 이야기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드디어 그 벽이 무너지고 복음이 세계를 향해 폭발하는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변화가 얼마나 급진적이었는지는 리더십 구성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열두 사도, 그러니까 전부 유대인 팀이었잖아요. 근데 안디옥은요, 뭐 키프로스, 아프리카, 심지어 왕족 출신까지 완전히 다국적 팀이었던 거예요. 리더십부터가 이미 글로벌 스케일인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바로 여기 안디옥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탄생합니다. 더 이상 유대교의 한 분파가 아니라 독자적인 정체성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청사진은 방향을 완전히 바깥으로 틉니다. 안디옥 교회가 최초로 의도적으로 선교사를 세계로 파송하는 진짜 선교의 베이스 캠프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엄청난 내부 갈등이 터져요. 상상해보세요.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막 교회로 들어오는데 누군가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저 사람들 구원받으려면 할례도 받고 우리처럼 유대 율법을 다 지켜야 해. 이 문제에 교회의 운명이 걸려 있었어요. 여기서 어떻게 결론 내리느냐에 따라 기독교가 그냥 유대교의 아류로 남느냐, 아니면 진짜 세계적인 신앙이 되느냐가 결정되는 거였죠. 치열한 논쟁 끝에 마침내 예루살렘 공회에서 역사적인 결론이 내려집니다. 바로 이거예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우리 모두 똑같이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와, 이건 그냥 하나의 결론이 아니에요. 구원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선언이었죠. 기독교의 신학적인 독립선언문, 바로 대헌장이 탄생한 순간입니다. 자, 이렇게 큰 틀이 잡혔다고 해서 모든 게 순탄했을까요? 천만에요. 이제부터는 그 이상이 현실과 부딪히면서 벌어지는 진짜 문제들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새로 생긴 교회들은 뭐랄까 정말 문제투성이었거든요. 대표적인 예시 몇 개만 볼까요? 먼저 고린도 교회. 와, 여기는 정말 파벌 싸움에 부도덕한 문제, 교만까지 문제 종합 세트였어요. 이 교회를 보면서 우리는 거룩함은 한 번 얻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싸우고 지켜내야 하는 거구나 하는 걸 배우게 되죠. 또 에베소 교회는 어땠나요? 교리는 정말 칼같이 지켰는데 가장 중요한 첫사랑을 잃어버렸어요. 사랑이 빠진 진리가 얼마나 차갑고 생명력 없는 화석이 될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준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미래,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너무 혼란스러워했죠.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해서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오늘을 내팽개치는 도피처가 아니라 오히려 오늘을 더 거룩하고 질서 있게 살아가는 에너지원이 되어야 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보세요. 이 교회들의 불완전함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퍼즐 조각들을 다 모아서 전체 그림을 한번 완성해 볼까요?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건 대체 뭘까요?
결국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교회의 청사진은 이 네 가지 기둥 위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첫째, 안디옥 교회가 보여준 것처럼 모든 민족과 문화를 뛰어넘는 하나의 몸이어야 하고요. 둘째, 고린도 교회의 실패를 통해 배우듯 이 혼란한 세상 속에서도 순결함을 지켜나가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예루살렘 공의회의 선언처럼 특정 민족이 아닌 모든 사람을 위한 은혜 위에 세워진 보편적 사명을 가져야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베소 교회가 깨닫게 해준 것처럼 사도들의 진리에 굳게 서되 그 중심에는 항상 뜨거운 사랑이 흘러야 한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초대 교회는요, 정말 시끄럽고 분열도 잦았고 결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교회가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렇다면 온갖 문제와 불완전함 속에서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는 또 어떤 가능성을 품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